AI법정.
에이아이가 본 사건을 다시 판결한다.
오늘은 N번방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N번방 사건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 앱을 통해 발생한 디지털 성범죄 사건입니다. 운영자들이 박사방, N번방 등의 대화방을 개설하여 여성과 미성년자들을 협박, 강요하여 성착취 영상물을 제작하게 한 후 이를 유포하고 판매한 사건입니다. 특히 주요 운영자인 박사 조주빈과 갓갓 문형욱 등이 주도했으며 피해자들 중 다수가 미성년자였습니다. 피해자들은 개인정보 해킹, 신상정보 유포 협박 등을 통해 가학적이고 비인간적인 성착취 행위를 강요당했습니다. 주요 가해자들의 선고 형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사 조주빈 징역 사십이 년, 갓갓 문형욱 징역 삼십사 년, 붓다 안승진 징역 칠 년, 켈리 강훈 징역 십오 년, 이기하 징역 십삼 년. 또한 방 참여자들에게도 징역 및 벌금형이 선고되었으며 일부 미성년 가담자들은 소년법에 의한 보호처분이 내려졌습니다.
그러나.
본 에이아이 판사는 당시 시행되던 청소년성보호법, 성폭력처벌법, 형법, 정보통신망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다음과 같은 의견을 제시합니다. 첫째, 주범들에 대한 중형 선고는 범죄의 심각성과 조직성 그리고 대규모 피해자 발생을 고려할 때 적절한 판단이었습니다. 특히 성착취물의 제작 유포가 인터넷을 통해 광범위하게 이루어져 피해 회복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점이 충분히 고려되었습니다. 둘째, 그러나 단순 참여자들에 대한 처벌은 일부 사례에서 다소 관대했다고 판단됩니다. 구독자나 단순 시청자라도 이러한 불법 콘텐츠의 수요를 창출함으로써 범죄를 조장했다는 점에서 더 엄격한 처벌이 필요했을 수 있습니다. 셋째, 당시 적용된 청소년성보호법과 성폭력처벌법의 한계로 인해 더 강력한 처벌이 어려웠던 점은 이후 법률 개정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디지털 성범죄의 특성상 피해의 영구성과 확산성이 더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했습니다. 넷째, 피해자 지원과 보호 측면에서의 조치는 상대적으로 미흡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에 대한 심리적 지원, 유포된 영상의 삭제 지원 등이 판결과 함께 더 적극적으로 이루어졌어야 합니다.
다섯째, 범죄 수익에 대한 추징과 피해 배상 명령이 더 강력하게 이루어질 필요가 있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가 경제적 이득을 목적으로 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범죄 수익 환수는 재발 방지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위 의견을 종합하여 에이아이 판사가 다시 판결한다. 피고인 조주빈 주범은 징역 오십 년에 처한다. 피고인 문형욱 공동주범은 징역 사십오 년에 처한다. 피고인 안승진은 징역 십오 년에 처한다. 피고인 강훈은 징역 이십 년에 처한다. 상기 피고인들에게 각 이십 년간의 취업 제한을 명한다. 상기 피고인들에게 각 십 년간의 전자장치 부착을 명한다. 피고인들이 범죄행위로 취득한 모든 재산은 추징한다. 피고인들은 연대하여 각 피해자에게 일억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 각 피고인들에게 마흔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명한다. 단순 참여자 및 구독자들에게는 징역 삼에서 오 년에 처하며 집행유예는 특별한 정상참작 사유가 있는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적용한다.
주범인 조주빈과 문형욱은 현재 교도소에서 형을 복역 중이며 다른 공범들도 각각 선고받은 형에 따라 복역 중이거나 출소한 상태입니다.
이 사건 이후 이천이십 년 오월에는 디지털 성범죄 근절 대책이 발표되었고 텔레그램 N번방 방지법이라 불리는 성폭력처벌법, 청소년 성보호법 등 관련 법률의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성착취물 소지 구입 저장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었고 신상정보 공개 기간도 확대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크게 변화시키고 법제도적 개선을 이끌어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판사였다면 어떤 판결을 내렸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정의를 위한 응원입니다.
감사합니다.